자, 오늘은 이천일 아, 혼다 어코드 브이텍, 이거 거의 뭐 한 이천일이니까 이십 년 정도 된 거네요. 이거 지금 브레이크 아, master cylinder 쪽에서 오일이 새요. 약간씩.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을 때 제동거리도 길어지고, 아, 아, 브레이크 밟을 때 약간 그 브레이크 싱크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master cylinder를 바꿀 겁니다. 운전석 쪽에 있고요. 아, 운전석 쪽에 있고 브레이크 아, 부스터 옆에 바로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부스터고 동그란 게 이게 부스터고 이게 브레이크 master cylinder입니다. 아, Duralast 아, 파트 번호고요. Made in China입니다. 아, 일본 불매운동에 의해서 오리지널 파트 안 쓰고 China 파트 씁니다. 아, 이거, 이거 이름만 혼다지 전부 China 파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요거 간단합니다. 요게 pigtail이 여기 붙어 있는 거는, pigtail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에이비에스 센서가 있는 거고요. Pigtail이 없는 거는 에이비에스 센서가 없는 거예요. 어, 그리고 요 실린더 두 개 뽑고 볼트 두 개 뽑으면은 끝. 그리고 이거 집어넣을 때 미리 여기서 음, 에어를 다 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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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린더 쪽에다가 뭐 screwdriver나 뭐 이런 걸로 음, 이렇게 push 해가지고 에어를 에어를 다 bleeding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install 해야지, 여기다가 꽂고 용액 집어넣고 그 다음에 bleeding을 하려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다 저 다 저 all 타이어에다가 다 bleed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에어 채워놓고 미리 bleeding을 하고 그 다음에 install 할 겁니다. 이거 install하고 다시 되돌아오겠습니다. 자, 아니, 그렇지.
세로로. 아, 이게 가로로.
네, 그렇게. 자, 지금 어, master cylinder를 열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지금 fuel line이에요. Fuel line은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어, tool이 진입할 수 있게 하시고, 후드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요, 요 라인, 후드는 이렇게 라인을 대가지고 완전히 오픈 시킨 다음에 하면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지금 extension을 요렇게 지금 universal joint하고 universal joint 십이 밀리미터짜리입니다. Universal joint 하나하고 extension 두 개, 지금 extension 긴 게 없어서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컷. 여기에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잘 끼우셔야 돼요. 컷. 지금 혼다 어코드 브레이크 실린더, 마스터 실린더 지금 바꿨어요. 이게 원래 껴져 있던 게 오리지널 파트인 것 같아요. 혼다 오리지널 오이엠 파트고 펜들렉스에서 나온 건데 이거 완전 오리지널입니다. 그 얘기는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브레이크 실린더를 한 번도 바꾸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거 바꾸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브레이크를 밟을 때 버블이 올라오면 안 돼요. 버블이, 버블이 안 올라올 때까지 bleeding을 계속, 저 브레이크를, foot brake를 계속 밟아가지고 버블이 안 올라올 때까지 foot brake를 bleeding 시키셔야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test drive까지 다 마치고 버블 올라오는 데까지, 안 올라올 때까지 테스트, 저 브레이크 밟은 다음에 test drive 다 마쳤어요. 작업 끝. See you next time. Hope I help somebody out.